너무 잘 보이지?
엄청 잘 보여.
진짜 잘 보인다. 댄싱 오로라, 핑크 오로라, 뭐 삼바 오로라 다 보여.
막,
안녕하세요. 오늘은 캐나다 여행 마지막 영상 옐로나이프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총 오 일간 옐로나이프에서 오로라 헌팅을 했는데요. 정말 역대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제 대기를 해야 되는데 안 그래도 지연이 돼가지고 좀 더 오래 기다려야 되거든? 아니 근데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인기가 진짜 대단하긴 하나봐. 어딜 가도 보이고 들리네.
어, 맞아.
우리 빅토리아에서 할로윈 파티 이런 거 길거리에서 봤을 때 케이팝 데몬 헌터스 분장한 애도 있었잖아.
아, 맞아. 잘했더라.
국뽕이 차오른다.
응.
이제 갑니다, 옐로나이프로. 비행기 앉아가지고 한 시간을 기다렸네.
불편해. 자리가.
날씨가 안 좋아서 일단 백한데 큰일 났네. 오늘 못 갈 수도 있어 진짜.
응.
어우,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이 공기의 온도가 완전히 달라.
그래도 어찌저찌 도착했다. 결항은 안 돼서 다행이다.
그니까.
원래 아홉 시에 도착해야 되는데 열한 시 넘어서 도착했네. 겨우 도착했다. 이제 숙소 가서 자자.
나는 나가기 전에 단단히 추위를 준비했고.
공항이 진짜 작다.
맞아.
딱 이거 하나야. <laughs> 요, 요거 딱 하나. 일단 밖에 나가면은 택시가 쪼르륵 서 있다고는 했는데 어, 여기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 얘기하고 가면 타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로 와봐 잠깐. 어차피 공항에서 호텔이든 에어비앤비든 어디든 다 가는데 이십 불 정도 든대.
맞아.
잘 탔지 뭐. 신기하다. 집을 한 삼분의 일 잘라가지고 그, 그쪽 방 월세 주듯이 우리 방을 이렇게.
맞아. 그니까.
아 근데 밖에 너무 추웠어. 이런 게 있는 것만 해도 어디니. 옐로나이프입니다.
옐로나이프.
옐로나이프는 밤에 오로라 보는 거 말고는 진짜 할 게 없는 시골 동네 같은 느낌이라 지금 열두 시잖아.
맞아.
<laughs> 늦잠 오지게 자고 지금 밥 먹으러 어기적 어기적 가고 있는데 이 날씨에 오로라가 보일까 그게 좀 걱정이네.
맞아.
오늘은 여기서 팻버거를 먹어볼 겁니다.
네.
엘에이에서 온 체인점이거든. 거의 뭐 근본이라 할 수 있지. 유명하고 뭐 맛있겠는 거 하나씩 시켜보다 보니까 사만 오천 원 나왔네. 맛이 없을 수가 없겠구만. 하, 이 햄버거 크기 봐. 미쳤다 미쳤다. 두께가 어마무시해가지고
해쳐 먹고 싶다.
아, 근데 육향이 엄청 진하고 American 치즈라서 진짜 미국 맛이야.
응. 맛있어.
아까 직원이 나한테 이거 추천해줄 때 약간 sweet and spicy라 했거든?
어, 어.
근데 우리가 먹기엔 그냥 교촌 허니콤보잖아.
응, 안 매워, 하나.
어, 매운 거에 대해서는 진짜 다르긴 하다, 문화가.
응. 약해.
음. 여기 liquor shop이 되게 크네? 가서 또 아이스 와인 있나 한번 볼까? 아이스 와인 맛있더라고. 디저트 와인으로 진짜 최고.
달달해.
여기가 제일 싸긴 하네.
응.
더 싼 거는 다 털렸어. 다른 종류 아이스 와인이네.
응.
종류별로 다 먹어보는구만. 드세요, 달다구리.
잘 먹겠습니다.
뭐 던킨 도너츠 그런 느낌 아닐까?
응.
응.
안은
달달한 게 필요했지 근데. 오로라 혹시 못 봐도 너무 실망하지 마.
그러려고 육박하는 건데요.
제대로 한번 보는 거를 목표로 가봐야지 뭐. 오늘부터 연속으로 사 일?
오 일이요.
어, 오 일 동안 밤에 이렇게 나가서 오로라 보는데 설마 한 번을 제대로 못 볼까?
한 번만 제대로 봐도 뭐 나는 그 점 그러면 만족해. 한 번만 봐도.
옐로나이프까지 왔는데 한 번은 봐야지.
한 번은 봐야지.
투어 버스를 기다립니다. 차면은 앞에 사람이 취소돼가지고 우리가 좀 개인적으로 가는 거고 private처럼 버스가 오면은 뭐 원래대로 몇 명인지까지는 모르겠어. 딱 보니까 버스 어? 차인데?
You got the private tour?
아, really?
Very good.
Let's go.
<laughs> Thank you. Let's go.
Thank you. Let's go.
결국엔 네가 바라는 대로 앞팀이 취소를 해서 private 투어로 가게 됐습니다.
와, 진짜 나는 운인가 봐.
진짜 운 좋다 너. 이 운으로 오로라까지 봐야 되지 않겠어?
그니까.
일단은 도시에서 살짝 떨어진 좀 어두운 곳, 좀 탁 트인 곳 먼저 가가지고 하늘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구름이 지금 많이 껴있잖아.
맞아. 응.
근데 여기서 좀 구름이 없는 쪽으로 딱 체크를 한 다음에 그 방향으로 일단 가신대.
음.
그리고 구름이 없으니까 거기서 한번 내려서 하늘 보고 뭐 오로라 있으면 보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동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음.
So when we were in town, there was a big cloud on top.
Yeah, yeah.
But when we are standing here, do you see that there's thin cloud there?
Yeah, this, this.
Thin, there's
Yeah.
Yeah.
thin.
단순하긴 한데 직접적이긴 해.
어.
딱 구름 모양이랑 이런 거 보고
저게 사라지겠다, 안 사라지겠다, 이게 예측이 돼 하시는 거잖아.
뭐 대충 어 대충 가가지고 또 이제 내려서 본대.
Two weeks.
Wow, is here?
Wow.
Yeah, there.
오, very good.
오, 오로라 오로라 진짜 대박이다.
The boat.
우와, 나도 보고 싶다.
<laughs>
지금 보면은 구름이 좀 많이 껴있어서 이걸 탈출을 하려고 구름 이제 없는 쪽으로 쭉 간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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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가끔 오로라 헌팅이 아니라 driving이 될 때도 있대 이렇게.
뭐.
지금으로서는 갈 데가 안 보인대.
어, 어, 어,
다 막혀있대, 구름으로. 근데 여기 부분이 살짝 지금 구름이 자기가 얇은 게 보인다고.
어, 어,
일단은 여기서 기다려보고 뭐 안 보이면은 뭐 계속 그냥 오매불만 <laughs> 기다리는 거밖에는.
어.
어, 저쪽이 뭔가 좀 얇아진 것 같아. 그러면 바로 저쪽으로 출발.
아,
버스가 오네. 이, 이 사람들도 여기 지금 온 거네. 그나마 가능성 있는 스팟인가 봐. 지금 곳곳에서 오로라 헌팅 버스, 뭐 프라이빗 투어 이거 다 이쪽으로 다 집결 중이야.
어, 맞아.
뜨끈하게 핫초코 한잔 하면서 기다려 봅시다.
응. 어.
맛있어?
솔직히 말해요?
솔직히 말해? 어, 밍밍하지.
시. 네.
<laughs>
어쩐지 물을 너무 많이 넣으시더라.
한 스푼 반 타고 물을 한 컵을 넣었어. 따뜻하고 달달하니 먹을만해.
맞아요. 좋아요. 저기 확실히 구름이 밝아, 저쪽은.
어, 벌써 오로라 헌팅 허, 터득하셨습니까?
<laughs>
벌써 서당계 되는 겁니까?
어, 나 그런 거 좀 좋아해. 내가 뭘 제대로 하고 싶진 않은데 옆에서 보면서 어, 이렇구나 하는 거 좋아해.
빨리 오로라 좀 찾아주세요. 음, 이게 공용 거실이고 방이 몇 개 있는데 밖에도 화장실이 있고 여기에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우리 방인데 좋은데? 티비도 엄청 크고 되게 깔끔해. 깨끗하다. 어, 강아지 너무 귀여워. 쟤 봐봐, 쟤 엄청 커. 여기 아침 먹는데 일어나면 아무 때나 오래. 시리얼 뭐 과일 여기 옆에도 다 있어. 토스트. 아니, 강아지 돌아다니는 게 너무 귀엽네. 왜 무념무상이야 왜? 응? 아니, 얘 너무 귀엽다.
어, 너무 사람 좋아해. 아, 너무 좋아해.
왜 귀여워라. 오, 귀여워. 여기서 잘하면은 오로라 볼 수도 있겠네. 와, 밤에 여기서 술 마시면서 오로라 보면은. 사실 옐로나이프에서는 할 게 없어. 이렇게 해 떠 있는 시간에는 마을 돌아다니면서 뭐 밥 먹고 숙소에서 띵가띵가 하다가 밤 아홉 시쯤 이제 오로라 투어 나가서 새벽에 들어오고 그게 다야. 주말에 장 보러 가는 아줌마인데 <laughs> 장바구니 손에 덜렁덜렁 들고 <laughs>
<laughs> 아이, 주일 아침 장, 교회 갔다 장 보는 거 국룰 아닙니까?
오늘 쓸데이라고요.
쑥대.
여기가 이제 제일 중심지인 거지.
그치.
다운타운.
맞아. 무지 횡하지만. 아니, 저거 와이케이 센트레 쇼핑 센트레 오피스 타워 보여?
아, 이거 주황색 이거?
어, 저거 막 전광판 바뀌잖아. 전화번호 나왔다가.
어, 이거 이거. 어.
근데 저기 앞에서 다들 사진을 찍는데.
뭐 별것도 없는데 왜 저기 사진 찍어?
별것도 없으니까 그나마 저거밖에 없는 거야.
여기가 visitor center입니다.
소소하지만 이쁘다, 그치?
응.
추억할 만해. 어? 뭐야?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어? 맛있다, 그치?
응.
진수성찬이지, 이 정도면. 밥을 근데 밥 먹고 있는데 집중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떻게 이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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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어우 신나. 어우 신나. 어우 yes.
아이씨. 아우 좋아.
무슨 스쿨버스 오는 거 마냥.
버스. 어제 봤던 버스 맞아.
너 어제 봤던 거. 일단 서쪽이든 동쪽이든 다 눈구름이 두껍게 있으니까 보기가 지금 쉽지 않을 거라고 하는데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보래. 절대 안 되는 건 없대. 다 운이래. 결국 오늘도 못 봤다. 버스만 한 네 시간 탄 거 같네. 네 시간 반. 오로라 투어 삼 일차입니다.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운에 맡기는 거죠.
하늘이 어제보다는 좀 구름이 없는 것 같기도. 어제도 못 봤고 그제도 못 봤고 과연 오늘은 볼 수 있을까요? 지금 가이드 말로는 하늘이 조금씩 열리고 있다.
어.
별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러면 좋은 징조다.
응, 보였어.
이러면 이제 오로라를 볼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되니까 어떻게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계속 지켜보시죠.
어.
추워 죽겠네.
네. 야, 사진으로는 이렇게 잘 나오는데.
사진, 사진으로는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는 상태야. 근데 조금만 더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다고 가이드가 그러는데
추워요.
육안으로 관측은 했는데 사진으로 찍으면은 잘 나오는데 이 액션캠으로는 안 담기더라고. 지금 막 지수가 엄청 센 것도 아니고 완전 선명하게 보이는 건 또 아니라서 그거 나름대로 좀 아쉽네. 보기는 했는데, 그치?
맞아요. 그래도 보기는 했지만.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삼십일 분.
음.
삼 일차 오로라 투어 종료. 오늘은 그래도 봤다, 그치?
흐릿하지만 봤다.
사진으로는 또 남겼는데 아직 두 번 더 남았으니까 더 제대로 볼 수 있게 시도를 할 수 있으면 좋겠구만.
완벽한 오로라를. 네, 들어갑시다.
오늘은 투어 사 일차입니다. 과연 더 선명한 오로라를 볼 수 있을지.
야, 진짜 이게 액션캠에는 안 담기지만 눈에 확실하게, 오늘은 진짜 확실하게 너무 잘 보인다, 오로라가.
막 차들이 지나가도 보여.
그러니까 차들이 지나가면서 쌍라이트를 비춰도 오로라가 우리 눈에 너무 잘 보여 지금.
이것만 보러 여기 또 올 것 같아.
와, 진짜 사방이 오로라야, 사방이. 이게 오로라구나 싶다 진짜. 자, 지금 오로라 지수 팔 점 삼삼으로 진짜 역대급 지수고, 오로라 지도가 빨간색이 제일 강하고 우리는 항상 이 초록색 근처에 있었는데 지금 아주 빨간색 한가운데 들어와 있다.
네.
지금 너무 잘 보이지?
엄청 잘 보여.
진짜 잘 보인다. 댄싱 오로라, 핑크 오로라, 뭐 삼바 오로라 다 보여.
막,
오늘이 최고인 이유 첫 번째, 우리가 이걸 하는 사 일간 가이드가 자기 사진 찍어달라고 해준 적은 <laughs> 처음이고 다 신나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다들 들떴어.
아, 맞아. 아, 미쳤다.
그만큼 어마무시하다 오늘은.
맞아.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이번 캐나다 여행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또 새로운 여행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